할렐루야. 네, 고진원 목사입니다. 성경 특강 열세 번째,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성. 오늘 주제는 그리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주목하셨더라 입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어떻게 좀 고민해 보셨습니까? 지난 메시지 제목은 어쩌자고 하나님이 사태를 이 지경까지 이르게 하셨는가 라는 것이었는데, 자, 복습을 해보지요. 창조주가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선악과라는 실과나무를 두시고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먹고 죄를 지은 것입니다. 인간의 죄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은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속된 말로 왜 선악과라는 나무를 두셔서 이 고생을 하시는가라는 <laughs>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의 전능성에 대하여 의문을 제기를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왜 두셨는가에 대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목적과 그 원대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 그 의도를 전하였습니다. 그것은 인간을 처음부터 죄 아래 가둬놓은 후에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과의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하나님이 나와서 하나님의 아버지가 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을 재창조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잘 이해하셨습니까? 워낙 이 주제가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목적을 규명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다시 오늘 이렇게 추가 메시지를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그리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주목하셨더라 입니다. 자, 이 구절은 창세기 성경에는 없어요. 그러나 선악과에 관한 성경을 읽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구절을 연상을 해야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을 아는 실과를 먹지 말라 하셨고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하나님은 인간이 이 명령을 지킬 것인가를 보고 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먹으면 죽을 것이다 라고 해놓고서 난 몰라라 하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먹고 죽으면은 어찌하시려고요? 네, 그래서 먹을지 안 먹을지를 지켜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그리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주목하셨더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이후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는 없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아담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삼 장에 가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먹지 말라고 하신 실과를 먹었느냐고 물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성경 특유의 인격적 대화법이죠. 어디 멀리 갔다 오셨다가 모르시고 묻는 것이 아니라 다 아시면서 교육과 학습을 위하여 묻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뭘 잘못했을 때 우리 다 알잖아요. 다 알면서 일부러 묻잖아요. 너가 그랬어? 이렇게요. 예, 자유와 책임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자, 논리를 세워보죠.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뜬금없이 무슨 실과나무를 세우고 먹으면 죽는다고 하실 때에는 여기는 반드시 하나님의 아주 숨겨진 원대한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무슨 실과를 먹느냐 안 먹느냐 이게 하찮은 이런 것이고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자, 두 방향으로 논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서 선악과를 먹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기에 무슨 하나님의 원대한 의도가 있을까요? 없어요. 그저 인간이 자기를 창조한 창조주의 명령을 그대로 잘 순종하였다는 것으로 끝납니다. 뭐 상을 줘야 할까요? 아닙니다. 너무나 당연한 결과입니다. 어떤 변화나 어떤 반전이 있을 수가 없고 창조된 그대로 에덴 동산에서 그냥 살면 됩니다. 자, 이런 것을 의도하셨을까요? 그럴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대한 의도는 인간의 선악과를 먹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당탕탕탕 쿵탕 엄청난 그런 그 소용돌이와 거기에 따르는 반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논리적으로 이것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이십니까? 인간의 선악과를 먹지 않고 순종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선악과를 먹는다면 아주 우당탕 쾅쾅 복잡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인간이란 존재가 어떻게 창조되었기에 창조주의 명령을 거역할 수 있느냐 하는 인간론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죽으니까 성경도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어요.
죽었으니까요. 그러므로 죽었으니까 다시 살려서, 살려내서 다시 뭐 고쳐서 보완해서 이전보다 더 뛰어난 인간의 재창조를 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 복잡한 우당탕탕 이 그 과정을 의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이번엔 반대로 해보죠. 인간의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까? 그냥 살아서 그대로 에덴 동산에서 룰루랄 하면서 살게 될 겁니다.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에덴을 쫓겨날 이유도 없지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낙원인 에덴에서 추위와 노동도 없이 매일 배짱이처럼 노래 부르면서 즐겁게 살면 될 것입니다. 죄가 없으니 더 이상 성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또 죄가 없으니, 자, 잘 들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무도 이런 생각을 하지를 않아요. 도대체 말이죠. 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없이 에덴 동산에서 인간과 더불어 천국을 이루려 하셨을까요? 아무리 생각해 봐도 이거는 아니죠. 아닌 것 같죠? 자, 예수 그리스도 없이 인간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합니다. 깨름직한 것입니다. 등 따숩고 배부르고 아무 부족한 것 없는 낙원에서 인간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 맺는다? 절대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당탕탕 인간에게 무슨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야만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의 선악과를 먹는 방향으로 의도하셨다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선악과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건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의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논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인간이 하나님 자신의 명령을 잘 지켜서 선악과를 먹지 않는 쪽으로 의도하셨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선악과를 먹는 사건은 인간이 우발적으로 충동적으로 저지른 범죄가 되겠죠.
그렇죠? 이해되죠? 하나님의 의도와 반대로 인간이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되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십자가 사건은 우발적 충동적으로 저지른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른 것입니다. 뭐죠? 사후 약방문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인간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면 구원의 복음도 결국 죄를 용서하는 죄사함의 수준에 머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어떤 친밀한 관계를 맺는 그 이상의 것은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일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인간이 선악과를 먹을 줄 의도하셨다고 한다면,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인간이 선악과를 먹을 줄을 의도하셨다고 한다면, 아, 인간의 죄를 의도하셨다면, 아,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 미리 예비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구원의 복음은 인간의 죄사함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과정으로 하여 하나님이 인간과 영원히 함께하기 위한 관계성을 이루는 것입니다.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있고 십자가 사건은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죄는 단지 하나님에게로 나가는 동기와 빌미를 제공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바울의 말을 빌리면 선악과 사건은 장대 십자가의 사랑의 긍휼을 베푸시려고 온 인류를 사랑하기 위해 처음부터 불순종의 죄 아래 가두어 두신 것입니다. 물론 전적으로 이 사건은 인간의 자유의지에 달린 인간의 잘못이고 인간의 책임인 것을 전제해야 합니다. 인간은 자신을 창조한 창조주의 명령을 거역하였습니다. 큰 죄악을 범한 것입니다. 죽어야 하는 것이죠. 죽었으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이 모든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원대한 섭리 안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선포하는 구원의 복음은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 즉 다시 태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동기가 되지만 죄를 용서받는 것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에 감격하여 하나님의 초청에 부응하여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집 나간 탕자가 죄인이 되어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 멀리서 아버지가 먼저 알아보고 버선발로 뛰어나갑니다. 아들 맞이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들을 맞이해 주신다는 겁니다. 자, 탕자의 아버지는 집 나간 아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너 무슨 죄 지었냐 뭐 관심이 없어요. 그저 아들이 돌아오다는 그 사실에 감격하여 춤을 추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의 역사가 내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우발적 충동에 의한 죄의 문제로 국한하여 원죄로 규정하면 늘 인간은 나면서부터 평생을 죄의식에 사로잡혀 삽니다. 어디 가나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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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때문에, 죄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죄인이 돼서 늘 회개해야 하고 회개가 신앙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 신앙을 넘어가지 못하고 죄를 용서받는 것에 그치게 돼서 아버지와의 정상적인 자유의, 자유, 자유와 신뢰의 관계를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고 종교적 방식으로 하나님을 멀리서 하늘을 우러러보고 섬기는 그런 율법적 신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필연적으로 하나님 믿는 것이 종교가 되는 것입니다. 종교가 뭐죠? 종교란 인간이 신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 그러려면 마음도 깨끗이, 몸도 깨끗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로지 회개가 종교에서는 신앙의 덕목이 되는 것입니다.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선악과 사건을 바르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선악과 사건을 이해하는 길은 하나님의 전능, 전지, 전능성을 얼마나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참에 사족 같지만 사람의 미래에 관하여 하나님의 전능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끝날 것임이니라. 자, 이 구절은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물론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기원전 이백오십 년에서 백구십 년 사이에 이스라엘을 사이에 둔 북쪽 시리아의 셀, 셀류쿠스 왕조와 남쪽 에집트 애굽의 톨레미 왕조와의 전쟁에 관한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 말씀을 받은 때는 기원전 오백사십 년경이니 적어도 이백오십 년 이후에 일어날 그 역사적 사건을 미리 하나님이 예고해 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몇백 년 후에 이스라엘 사이에 둔 남쪽과 북쪽에 서로 마주하여 앉은 두 왕, 이 그 마음을 미리 내다보신 것입니다. 거짓말도 미리 꿰뚫어 보신 것입니다.
한 밥상에 앉아서 서로 겉으로 말을 하지만은 그 속에는 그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사람, 몇백 년 후에 일어날 사건과 그 사건에 관련된 사람의 마음을 내다보신 것입니다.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몇백 년 후의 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경고는 하셨지만은 하나님 바로 코앞에 있는 아담의 선악과를 먹을 줄을 하나님이 왜 모르시겠습니까? 다 내다보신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선악과를 먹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대한 섭리이긴 하지만, 자, 인간이 왜 어떻게 자신을 창조한 창조주의 명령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었는가 하는 문제는 여전히 우리의 머리에 남, 남습니다. 왜 그랬을까? 인간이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책임을 물어야 하겠죠. 자, 인간론에 관하여는 여러 메시지에서 반복하여 반복 설명을 드린 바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laughs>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하지요. 자, 창조된 인간은 완성체인가 아니면 미완성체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으니까 완벽하게 완전한 완성체로 이해합니다. 그 근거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했으니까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악과 사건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간론에서부터 이해를 못하니까 성경이 풀리지 않아요. 창조된 인간은 미완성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야 하는 발전체로서 미완성체라는 것입니다. 그 구조가 바로 영과 육이라는 그 이중 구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은 내면의 존재로서 육이라고 하는 껍데기 안에 쌓여 있습니다.